남양주 봉선사가 남양주 의정부 소재 종립학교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첫 번째 청소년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총 아홉 팀이 참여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과 끼를 마음껏 펼쳤는데요. 무더위도 날려버린 뜨거운 현장, 배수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최고 기온이 삼십이 도를 웃돌았던 지난 십구 일, 무덥고 습한 여름밤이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음악에 몸을 맡깁니다. 경연에 참여한 학생들을 열렬히 응원하며 학업 스트레스를 날려버립니다. 남양주 봉선사가 제이십이 회 행복바라미 연꽃축제를 기해 남양주 의정부 소재 종립학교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제일 회 행복바라미 청소년 음악제를 열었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지금 이거 계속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잘생겼고요. 다 너무 예쁘고요. 너무 잘해요 다.
행복바라미 축제에 나와서 너무 행복하고 이제 학부모분들과 친구들의 함께 공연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어 너무 행복합니다. 이런 행사가 더욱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비 때문에 광동중고등학교 운학관에서 개최된 음악제에서 밴드 동아리 세 팀, 댄스 동아리 다섯 팀, 개인 참가자 한 명까지 총 아홉 팀의 끼와 재능을 선보이는 문화 경연이 펼쳐졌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노는 모습을 보고 우리 스님들도 더 힘을 내시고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 제일 회 봉선사 행복바라미 연꽃 청소년 음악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처럼 오늘부터 시작하는 연꽃 축제를 통해 우리의 마음도 연꽃처럼 깨끗하고 큰 깨달음을 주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광동고 밴드 동아리 리버브가 무대를 내려가는 듯 보였지만 클럽 디제이들이 실제 사용하는 턴테이블과 함께 다시 등장해 청년 포교의 아이콘 뉴진 스님의 노래 부처 핸섬을 재생해 강당을 클럽으로 만들었습니다. 무대 시작 전 스님들도 일어나 주세요를 외쳐 객석에 있던 모든 스님과 관객들이 박수와 함께 일어나 참석 사부대 중 모두 하나가 됐습니다.
그거는 저희 밴드부 부원들이 내줬고요. 그리고 춤추는 거는 제가 즉흥으로 너무 신나서 <laughs> 추게 됐습니다. 솔직히 안 일어나실 줄 줄 알았는데 일어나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마웠고 그리고 너무 즐거운 무대가 됐고요. 덕분에 두 배로 더 즐거웠습니다.
국악인 최혜림과 내일은 미스트롯에 출연했던 오인조 걸그룹 파스텔걸스가 출연해 음악제 개최를 축하했습니다. 실용무용 전공자들로 이뤄진 김포대학교 불교 동아리 메타도 음악제를 축하하기 위해 무대에 올라 현란한 무대를 선보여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오늘 저희는 힙합, breaking, waacking, locking, street dance로 이루어진 퍼포먼스 준비했고요. 어, 정말 큰 행사에서 그 뜻깊은 공연할 수 있게 돼서 좀 감회가 색다른 것 같고요.
대상 백만 원, 금상 칠십만 원 등 경연 참가팀 모두에게 총 삼백팔십만 원의 장학금이 지급됐습니다.
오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삼 일간 봉선사 특설 무대 주변에는 봉선사 불화반, 서해반 등이 준비한 신행체험 부스와 먹거리 장터 등 체험, 판매 부스가 열릴 예정입니다. 이십칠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는 연꽃축제 음악회가 개최되는데 가수 장사익, 박정식, 탕월 비보이단 이에이트 크루 등이 출연해 연꽃축제 분위기가 최고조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BTN 뉴스 배수열입니다.